사 번 보겠습니다. 어, 자연수 n에 대해서 넓이가 얘가 되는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를 에프엔이라고 한다네요. 그래서 첫 번째로 뭐 그림으로 한번 나타내면 정사각형을 그리고 얼시고 한 변의 길이가 에프엔입니다. 한 변의 길이가 에프엔. 그랬더니 넓이가 얘가 나와야 되죠. 그래서 에프엔의 제곱 얘가 n루트 육십사가 나오네요. 음, 그래서 얘를 좀 이쁘게 정리해주면 육십사가 이의 여섯 제곱이죠. 그래서 이의 n분의 육이 되네요. 그래서 최종적으로 알게 되는 게 에프엔은 양변 이분의 일 제곱 해주게 되면 이의 n분의 삼이네요. 그래서 두 번째 에프사라는 건 음, 이의 사분의 삼이죠. 에프십이라는 건 이의 십이분의 삼이 되겠네요. 그래서 둘을 곱해주게 되면 이의 요거 십이분의 구에다가 곱하기 이의 십이분의 삼을 해주는 거니까 이의 십이분의 십이가 되어서 이가 되겠죠. 넘어가겠습니다.